안녕하십니까. 종중총회는 여러모로 특이한 총회입니다. 여기에서는 연고항존자, 즉 소집 권한이 있는 자가 야, 네가 좀 소집을 하면 되겠어. 그래서 위임을 했을 때 과연 가능한가? 가능하다는 것입니다. 관리단 집회에서 관리인이 야, 네가 내 대신 소집을 해. 재개발 재건축 조합에서 조합장이 야, 내 대신 네가 총회를 소집. 그거 안 됩니다. 그러나 종중총회에서만큼은 이게 혈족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으로 봅니다. 종중총회만큼은 연고항존자, 그러니까 소집권한자가 네가 내 대신 소집을 해줘 라는 게 된다는 것입니다. 한번 보겠습니다. 종중 대표 자격이 있는 연고항존자 직접 총회를 소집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다른 종중원은 종회 소집에 동의하여 종중원으로 하여금 소집하게 하였다면 소집 권한 없는 자가 소집한다고 할 수 없다. 이게 진짜 다릅니다. 저희 같은 경우는 조합총회나 뭐 관리단 집회나 종중총회, 이런 총회 전담 팀이 있기 때문에 이런 법리는 아주 잘 알고 있습니다. 권형필 변호사였습니다.